올 상반기 제네시스 안에서도 우수한 판매 실적을 보여준 gv80이 완전히 주력 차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실제로 같은 기간 내 작년과 올해 판매량을 비교했을 때 삼십구 점 칠 퍼센트라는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인상적인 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반응이 좋아서 국내와 해외 판매량이 동시에 증가했다는 겁니다. 물론 브랜드 특성상 페이스리프트를 했다고 해서 과감하게 변화한 건 아니지만 세부 디자인의 변화와 상품 경쟁력을 높이면서 프리미엄 브랜드라는 명성에 걸맞게 완성도를 높인 게 더 잘나가는 이유로 보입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의 수요 증가에 따라 제네시스에서도 이알이브이 방식의 하이브리드를 채택한다고 하는데요. 전기차처럼 배터리 충전용 엔진이 탑재되어 일 회 충전 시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 가능하죠. 해당 엔진이 탑재되어 기존의 연비 효율이 삼, 사십 향상된다면 오너들 사이에서 다소 아쉽다고 평가했었던 연비 문제는 충분히 보완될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기존 차량 값에 비해 gv80 하이브리드 가격은 오백만 원 이상 비싸질 것으로 보기 때문에 신차 마련에 대한 부담은 더 커질 걸로 보이네요. 현재까지 나온 정보를 토대로 gv80 하이브리드 출시 일정 확인해보면 이천이십육 년 중순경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원래 이천이십육 년 이, 삼 분기쯤 예정이었던 전기차 양산은 이천이십팔 년 초로 미루고 그 공백을 하이브리드가 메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gv80 하이브리드 출시가 된다 해도 문제가 있죠. 신규 powertrain 탑재에 따른 훨씬 비싸지는 가격, 하이브리드 부품 수급과 수요에 따른 길어지는 출고 대기, 신형 출시 직후에 피할 수 없는 초기 불량 이슈 등 현재 신차가 필요한 오너분들의 입장에선 고민이 더 깊어질 걸로 보입니다. 일단 이천이십육 년 중순 출시까지 기다리기엔 현재로선 다소 애매한 시기고요. 특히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가격 인상, 대기 문제, 초기 불량 등 이러한 문제까지 고려한다면 현 시점 신차를 가장 합리적으로 출고하기 위해선 보다 유연한 방식을 택하는 게 유리합니다. 마침 해당 모델 같은 경우 면세 플러스 특별 판매가가 적용되어 정가보다 더 저렴하게 출고할 수 있는 상황이라 오히려 방향을 더 유리한 쪽으로 돌릴 수 있어요. 즉, 하이브리드 출시 초기에 나오는 불량 이슈가 안정화되기까지는 특판가가 적용된 장기 렌트로 타시고 추후에 반납하고 신규 모델로 교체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희는 다른 렌트사와 다르게 특별 할인으로 총 사백이십칠만 원 추가 할인을 진행 중입니다. 고로 gv80 하이브리드 출시 전 감가 부담이나 높은 차량가, 초기 목돈 걱정 없이도 최소 지출만으로 제네시스를 탈 수 있어요. 또한 자동차 시장 및 경제 상황, 내 지갑 사정 등을 충분히 고려하면서 차량 처분을 유연하게 택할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지출이 빠질 일도 현저히 줄어들죠. 게다가 몇 년 후 나오는 gv80 하이브리드를 염두에 두고 반납 조건으로 계약을 하고자 하신다면 월 평균 납입료를 이십이 퍼센트 줄일 수 있는 위약금 제로 자유반납 혜택을 알아보시는 것도 출고 팁입니다. 처음에 오 년 계약을 하되 삼 년이 지나고부터 정말 자유롭게 반납 처분을 하셔도 되는데요. 매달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절약하면서 시세 하락 걱정이나 목돈 부담을 낮출 수 있고 몇 년 후 신형이 출시되어 안정화되기까지 대략 일, 이 년을 잡는다고 하면 계약 시기도 굉장히 잘 들어맞죠. 사업자분들은 대여료를 비용 처리하여 절세 효과도 보면서 사업자 전용 혜택 및 패키지까지 추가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즉시 출고 재고부터 할인 특판가를 자세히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문의 남겨주세요. 가장 저렴한 조건과 빠른 출고 기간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gv80 하이브리드 가격 및 출시 정보와 더불어 지금 시점에 현명한 신차 출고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유용하셨길 바라며 즐거운 주 되세요.